강철 깃발. 시합을 시작하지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A 거점이 점령됐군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샥스가 자네의 힘을 부러워할 거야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B 거점이 점령됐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상대편이 기선을 제압했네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A 거점이 점령됐군. 기세를 꺾어버리다니. 계속 밀고 나가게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저 괴물이 중단시켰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지독하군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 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오 분 남았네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A 거점이 점령됐군. 강한 자기 주장이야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격차가 훨씬 벌어졌네. 잘했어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불꽃이 살아났네. 늑대들을 사냥터로 보내게.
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. 두 명 처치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자네의 힘은 보는 이에게 용기를 주는군. 삼 분 남았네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적들이 휘청이는군. 멈추지 말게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하하하하. 저쪽에선 이겼다고 생각했겠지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 B 거점이 점령됐군. 그만! 자네의 승리가 확정됐네.